받지 않았으면 감사와 영광 소리를 나오지 않습니다. 받았으니, 얻었으니, 주었으니, 써먹었으니, 하나님 성령님 주도 주었으니 그에게 감사와 영광을 돌려라, 그 말씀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도 많이 받고 그렇게도 엄청난 것을 얻고도 감사와 영광에는 희박하다. 자, 지금부터 몇 가지만 그 엄청난 것은 개인들이 받았으면 몰라요. 옆에 사람도 모르고. 개인들이 받았기 때문에 개인들이 말하기 전에는 모릅니다. 잘 안 합니다 라고 받은 것은 또 얻은 것은 잘 안 해요. 비밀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어떤 대중성을 빼놓고서는 말 안 한다고. 나부터도 말 안 하죠. 받은 걸. 친한 친구들한테 또 그 감사와 영광을 같이 돌릴 수 있는 사람에게나 하고, 또 알아주는 사람에게나 하고, 그리고 친한 사람에게나 같이 먹으며 같이 얻으며 같이 쓰며 할 사람이나 하지 않아줍니다. 그러므로 감사와 영광은 근본체 얻은 거 받은 거 본인만 잘 몰라요. 본인만 근본적으로 알지 딴 사람은 모릅니다. 얘기를 안 해주니까 알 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성령님도 내가 주지 않은 사람 없노라 그랬어요. 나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내가 사람들에게 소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을 다 나름대로 그 행위대로 줬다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지구 세상 천지만물 창조해서 주셨다. 본인 생명도 주었다. 환경도 주었다. 좋아하는 거 이거저거 주었다. 이거 쉬운 것이 아니에요. 좋아하는 대로 해준다는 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기 자식이라도 자기 사랑하는 자, 어떤 자라도 좋아하는 대로 다 해주기 얼마나 어렵다 그래요. 그게 쉬운 일입니까? 자기 것도 좋아하는 대로 다 하기가 힘든 거예요. 얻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좋아하는 대로 하나님 해줬어요.
믿습니까? 얼마나 그게 어려운 일인지 아냐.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나는 몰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로 해준지를 일부는 알아, 일부는 몰라요. 본인들 것인가. 그죠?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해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감사와 영광을 그래도 돌려라. 자, 금주 주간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감사와 영광을 돌리라 하면서 뭔가 뜨끔하게 여러분에게 뭔가 해준 것이 기억날 거예요. 생각날 거예요. 깨달아질 거예요. 너무너무 크고 좋고 감격하고 좋아한 거.